데카르트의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그리고 이 말이 학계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여졌을까요? 오늘은 그 배경과 학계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데카르트가 살던 17세기 유럽은 커다란 변화의 시기였습니다. 오랫동안 사람들은 교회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세상을 이해해왔습니다. 하지만 과학혁명이 일어나면서 기존의 세계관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믿었지만 코페르니쿠스와 갈릴레이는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또한 루터와 칼뱅의 종교 개혁으로 인해 기독교 세계는 가톨릭과 개신교로 나뉘었고 사람들은 종교적 권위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사회 곳곳에서 기존의 믿음을 다시 생각하는 분위기가 퍼지고 있었습니다. 데카르트도 이런 변화 속에서 철학을 새롭게 정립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전통과 권위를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근거 위에서 사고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실한 근거를 찾기 위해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데카르트는 먼저 내가 지금까지 믿어온 것 중에서 확실한 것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이 다 틀린 것은 아닐까라는 극단적인 의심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감각이 종종 우리를 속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뜨거운 사막에서 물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신기루가 좋은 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꾸는 꿈이 현실처럼 느껴지는 것처럼 혹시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세상도 하나의 꿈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의심도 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강력한 존재가 나를 속이고 있어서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이 거짓이라면. 하지만 이렇게 모든 것을 의심하는 순간에도 딱 하나만큼은 확실했습니다. 바로 지금 내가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의심한다는 것은 곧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고 생각하는 존재는 분명히 존재해야 합니다. 그래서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말은 그가 찾은 최초의 절대적으로 확실한 진리였습니다. 데카르트의 이 주장은 당시 철학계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신학자들은 모든 것을 의심할 수 있다는 사고방식이 위험하다고 보았고, 특히 신의 존재까지 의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반발했습니다. 하지만 데카르트는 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신의 존재 역시 이성적으로 증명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몇몇 철학자들은 나는 생각한다는 것이 정말로 나는 존재한다로 이어지는 것이 맞느냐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데카르트의 논리는 이후 철학의 중요한 출발점이 되었고 그의 사상을 바탕으로 많은 철학자들이 인간의 인식과 존재에 대한 연구를 이어갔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데카르트는 이를 통해 인간이 자신의 이성을 바탕으로 스스로 존재를 증명할 수 있음을 보였고 이는 이후 근대 철학의 핵심 개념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철학이 수학처럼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방식으로 연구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이후 과학적 연구 방법에도 영향을 주었으며 오늘날 우리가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방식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데카르트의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철학을 넘어 인간의 사고방식 전체를 바꿔놓은 말이었습니다. 그의 사상은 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여기는 과학적 탐구와 논리적 사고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데카르트의 철학이 오늘날에도 의미가 있다고 보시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